장, 장, 입장.
이십구 있지 않나요? 자, 들어갑시다. 일단 들어가죠. 자, 입장, 입장 고! 자, 가봅시다, 님들.
가 그 타이타 깨는 애들한테는 투속성 육십 있어서 아마 면역이.
난 차라리 아무
오! 자, 죽을 준비하세요. 야, 하랑, 나랑 싸, 지금 싸, 싸우자는 거지. 지금, 지금, 어, 잠깐만. 일단 겨, 격길드가 어디, 하랑님 길드 어딥니까? 자, 우리 길드 한번 보죠.
상대방 레벨 체크할게요.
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역시 매팅 전략가.
와, 역병길드?
역병이야.
무슨 길드야?
역병이랑 붙었어?
역병이야.
야,
역병,
역병이야.
역병이야! 야, 역병이다!
역병이랑 붙었네.
야, 역병이야! 야, 역병이야! 잠깐만! 야, 역병이다! 야!
입니다.
야, 여 지면은 자존심 우리, 야, 야, 자, 지금, 자, 야, 야, 잠깐, 잠깐, 저, 쉿!
입니다.
일단 잠깐 조용히 해봐. 자, 일단은, 야, 우리, 우리
아,
아, 웬일이야.
이겨야 된다. 야, 이겨야 된다, 지금. 이겨야 된다. 야, 이겨야 된다, 이거. 자, 일단 파티 지금 구성해주세요. 자, 파티 근데 솔라비 어디있어? 솔라비 come on 위로.
아, 아, 역병이야? 아,
자, 위팀, A팀, 우리 쪽 위로 가고, B팀 C로 가서 A하고 C, 지금 구역 파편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구역 파편부터 먹는 거 checking하고 갑시다.
아, 저 조왕님.
유월, 유월 십구일님 있어, 저기.
아, 조왕님 어디 갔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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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고, 저 음, 음식 있으면 먹으세요. 자, 음식 먹어요. 자, 이거 이겨야 됩니다, 이거. 다른 건 아니고, 자, 이번 경기는 꼭 이겨야 됩니다. 이거 자존심 걸려있어요. 알고 있죠?
솔비 게이지 모아.
자, 여러분들, 자, 지, 야, 이거 진짜 이겨야 돼, 진짜. 아, 진짜로.
세레나는 게이지 모아, 솔비.
에, 음식 먹자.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이거 이겨야 된다, 진짜. 이거, 이거, 아끼지 마요.
지금,
배틀템 아끼지 맙시다. 알겠죠? 자, 오케이.
예. <laughs>
자, 흥분하지 않고.
아, 근데 졸라 없다. 이거 싸우고 있어.
어떡해, 영광이야.
아.
나는 위로,
뒤에 힘을 불어줘야 돼.
아, 조왕님.
어디로 가지, 우리는? 우리는 밑으로 가나?
어, 어, 저기 일곱 명이다.
밑으로 가요, 밑으로.
저기 일곱 명이다.
아,
자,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일곱 명인데 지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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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파티는 위로 가고, 이 파티는 B로 가는데, 자, 만약에 A 파티 없다. 그러면 바로, 자, 여러분들, 자, 들어보세요.
또 우리 같은데?
A 거점 이거 먹었는데 없어. 저쪽 팀이, 적 팀이 없으면 바로 합류합니다. 일곱 팀이라서 한쪽 부위로 갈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쪽, 이쪽 팀이 나왔고, 이쪽 팀이 안 왔으면, 바로 이거 개 부시고, 바로 B 거점, C 거점, 아니면 A 거점을 합류해주세요. 네, 오케이.
아, 근데 저기 디트 둘인데.
아, 괜찮아. 디트 둘인 거 상관없어. 우리 바드 둘이야.
아,
제가, 제가 은신 쓰고 가운데 궁 터트릴게요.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쉴드.
디트 빡센데, 아, 근데, 아,
자, 오케이. 처음에 그 물폭탄 가지고 계신 분 있죠? 화염병 나오면 바로, 바로 바로 꺼주세요. 어.
그거 거점 남았을 때 한타 막 확 붙었을 때 몰았어야 되는 것 같아.
오케이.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매팅이 내 생각에는 지금 오더 좀 잘할 거거든요? 내가도 이제 딜 하다 보니까 딜, 어.
아니, 아니, 나, 나 언제 나온지 몰라.
아, 보다가, 어, 체크, 체크 해주세요. 체크, 체크. 보면 같이. 어. A구역 파편, 파편 나오는 것만 신경 써주세요. 나머지 분들은. 자, 버프는 알아서 가서 딜러분들이 살아나면서 챙겨도 괜찮으니까요. 자, 갑시다. 자, 우리 길드 졸라 세졌거든요, 형님. 아.
아, 이거 진짜 졸라 대박이다.
자, 오케이. 진짜 이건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어떻게 역병이랑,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요.
아, 진짜 어떡해, 영광이야.
알겠죠? 자, 역병.
솔비, 솔비 네가 그거 좀 잘 챙겨줘.
어? 뭐,
실마엘.
자, 빨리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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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지금.
어, 내가 잘 못 몰라.
맞아.
자, 무조건 파편 먹어야 돼요. 지금 A 거점에 왔나요? A 거점 안 왔거든요? 자, 이거 먹고 바로 B로 가면 돼. 한 명만 먹어, 한 명! 어, 있어, 있어, 왔어요?
아, 씨.
있습니다, 있습니다, 여기서. 어, 무리하지 말고.
와, 씨발.
어, 좋아.
자, 괜찮아, 괜찮아.
아우,
이쪽에 있어요, 두 명.
와.
<laughs> 형, 녹았어, 녹았어.
아,
아, 얼렸다.
어, 뭐야, 뭐야. 어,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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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였어, 녹였어, 녹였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자, 파, 잡아줘.
뒤에, 뒤에.
뒤에 잡아주고요. 저 일단 파편 흡수합니다. 저 잡아주세요. 못, 못 오게 붙어줘!
중, 중.
못 오게 붙어다!
오른쪽, 오른쪽 빠져, 오른쪽.
나밖에 없어, 지금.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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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씨발, 어.
아, 살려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죽었어, 죽었어.
와.
괜찮아, 괜찮아.
아래, 아래. C, C 먹히고 있어요.
아,
C, C.
자, 물약 아끼지 말고.
C 한번 해줘.
어우.
물약 아끼지 마.
와. 아, 힘들다.
자, 아래에서 올라오거든요. 자, 자, A가 좀 먹혔으면 바로 다, 다 와주세요. 다 와, 야! 자, 거기 밑으로 내려갈 필요 없어요.
아,
자, 밑으로 내려갈 필요 없잖아. 지금
위로, 위로, 위로. A,
아,
거점, 위로 A 거점.
A 와요, A. 위에. top으로 와요, top으로.
버섯도 들어왔어.
자, 무조건 파편만 생각해, 파편만.
아, 위에, 위에, 위에.
버플 먹으러 다 가면 어떡해. 자, 무조건 파편, A 파편 아직 남았거든요. 무조건 A로 모입니다. 지금 계속 모여요.
가운데 힐 넣을게요.
야, 폭탄 있으면 초반장에 잡아야 돼요. 이거 지금 아무것도 안 되면 안 돼요.
A, A 먹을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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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A 먹어주세요. A 먹어주세요. 바드가 먹는다고 하고, 자, 나머지는 다 엄호해요. 먹으면.
아, 진짜, 진짜, 진짜.
가운데 힐.
지켜요. 무조건 지켜요.
자, 먹혔어요.
먹을 때 또 무조건 지켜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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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 홍이님이나 격주가님들은 앞에 나와가지고 못 붙게 해주세요. 못 붙게. 오케이. 자, 이제, 이제 buff checking하고요. 지금 buff checking하러 가십시오. 버키. 버프 없으신 분들은 버프 먹고. 자, 이제 거점 나오면 무조건 가야 돼요.
아래, 아래.
오케이, 오케이. 자, 이길 수 있어.
유월식 해봐요.
이길 수 있어.
유월식, 유월식, 유월식.
이길 수 있어.
위에, 위에 버서커 다굴. 홍화 버서커.
어, 씨발, 나, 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젠장.
와, 씨부레.
너무 웃기네.
어우, 씨발.
자, 이제 A 거점 나올 때 됐거든요. 여러분들. 자, 준비하시고 A 거점 다시 준비.
아,
자, 여기 모여, 모여서 계속 여기 파편, 사수의 파편. 자, C도 나오기 얼마 남았거든요. 자, C 지금 홍이님 있죠? 자, 홍이님, C 좀, C 좀 달려줘.
저 누웠어요. 지금, 지금 가고 있어요.
C, C 좀 달려줘, C. 저 C 아무도 없잖아.
C, C 누가 가야 돼, 가야 돼.
야, C 그냥 먹힌다고 저거.
아, 근데 먹, 먹, 먹힌 것 같아, 먹힌 것 같아. 아.
자, A 다시 갑니다. A 다시. 자, 일단은, 자, 지금 거점 나오면은, 일단 홍이님이
와, 뭐야, 버서커 왜?
근데 우리가 사람이 별로 없어서.
제일 먼저 떼어주세요. 어.
그, 오른쪽 위에 미니맵에 A, B, C 보면서 그쪽 빨리 먹고 빠지고.
무조건 지금 빨리, 빨리 마시는 거 가야 돼. 자, 일단 A 거점! 그냥, 아!
이러고 하겠어요. 지금은 A, 지금 A.
네, 알겠습니다.
자, 무조건 지금 거점 파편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제가 A 거점은 지금 세 시 방향 돌고 있고요.
뭐야?
지금 C 거점 바로 올 건데, C 거점이 먼저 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위에서 싸우는 거 좀 자제하시고, 슬슬 이제 C 거점 먹을 준비 해주세요. 자, 정확하게 아홉 시, 열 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번 C 거점 먹어야 돼요. 자, C 거점 쪽으로 모여주세요. 거기서 싸우지 말고, 거기 지금 의득 없어.
아, 아, 밑으로 내려가요.
자, C 거점, C 거점 바로 먹어줘요. 바로. 바로 조선시대님 먹어주시고 제가 오는 거 막을게요.
밑으로 내려갑니다.
어, 위에, 위에 막아줘요, 내려오는 거.
자, 막고 있는데, 지금 바, 바로 붙어요.
시간 끌어주자.
바로 붙어요. 지금 와서, 이미 다 왔어.
시간 끌어주자. 여기서 시간 끌어요.
이미 다 왔어. 이미 다 왔어. 저 건들지 마. 두 재웠으니까. 자, C구역 퍼펙 와주세요. 지금 제일 먼저.
C 먹는다. 자, 잡아야 돼요.
자, 무조건 여기 지켜야 됩니다, 여기.
아, 알카 겁나 짜증나네, 진짜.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어, 뒤에.
천천히, 천천히.
아, 기고, 씨.
가운데 힐 왔어요. 아유, 우리 먹는 거 엄호해줘야 돼.
자, 웬만하면 바드가 두 분이니까 바드 한 분이 요거 먹고, 자, 매띵님이 먹어주시고, 나머지 분들은 오는 거 자제할게요. 잡을게요. 자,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나 먹고,
자, 먹고 있어요, 먹고. 자, A가 좀 나왔거든요?
예, A 지켜.
자, 홍이, 홍이 A로 뛰어.
A로 올라와, A로 올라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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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자, 홍이, 이, 제일 먼저 A.
야, 미안해.
올라와, A로.
자, A 갑시다, A. A 바로 가요. 자, 충분히 이거 따라갈 수 있어요. 아직 괜찮아. 어.
어, 먹었나? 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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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잠깐.
중앙, 중앙.
아, 나 기절, 기절. 아, 씨.
자, 일단 B거점. 자, 중앙 왔거든요. 중앙이 먼저 왔어요. 자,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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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힐러.
자, B거점, B거점 맞아요, B거점.
아, 망했다.
자, 다 B거점으로 와, B거점으로. 최대한 버텨요. 지금 많이 죽었으니까. 자, 이제 슬슬 A거점 올 거거든요.
먹는다, 먹는다. 조악 쳐요, 조악. 조악 쳐요, 조악.
자, A거점. A거점은 홍이 혼자. 홍이 혼자라, A거점은.
아, 나, 잠깐.
먹었어.
아이씨.
먹혔어요.
꼬였어, 씨.
A거점 바로 올라오세요. A거점. 끝났으니까.
아, 씨, 늦었다. 아, 늦었다.
씨도 생겼어, 씨도.
아, 늦었다.
아, 존나 아프네.
아, 진짜.
계속
자, 자, 천천히, 천천히.
아,
지금 세 명이 인파이터한테 나가는데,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자, 할 수 있어. 아, 씨. 자, 사 번, 오, 자, 무조건, 무조건 A 거점으로 와요.
아, 주황님 잘해.
지금 밑에서 싸우지 말고.
응, 헐.
아.
야, 밑에서 지금 한 분한테 지금 잡고 있는 거야?
아, 다 먹었는데.
자, A 거점으로 와요. A 거점 딴 데 가지 말고.
아, 너무 세다, 진짜.
아, 아래도 싸울 필요 없어요.
그,
아래서 왜 싸우는 거예요, 지금?
안 싸우고 싶어도.
네네.
뭐, 맞아. 막고 있는 건.
자,
자, 지금 C 생기거든요? C 생기면 홍이님이 또 가주세요. 홍이님 혼자.
네.
어차피 A 거점 지금 먹는 거랑 다른 거랑 달라요. 일단 일 대일에서 홍이가 좀 세니까.
공 터트렸어요, 가운데.
자, 홍이 혹시 힘, 혼자 힘들다. 그럼 얘기해줘요. 미리. 자, 아, 밑에 둘 갔으니까 여기 지킵시다. 여기 지키면 돼요. 저희 먹을 때까지.
아, 씨.
신아,
아, 좋았어. 나이스. 여기 먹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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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바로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고 엄마하고 저 밑에 집에 가있어요. 밑에 갈게요.
네, 태정이 들어, 태정이 들어.
자, 오케이. 자, 그거 먹었어요?
네, 먹고 있어요. 태준이 먹고 있어요.
오케이, 여기도 먹고, 오케이, 좋습니다.
싫어 보여, 싫어 보여, 싫어 보여. 바로, 바로, 바로 아래로.
자, C, C 바로 챙겨줘요.
오케이.
자, 다 먹고, 오케이. 자, 버프 챙기세요.
어, 챙겼어, 챙겼어.
자, 힐 일 버프 있고, 저 위에 열한 시쯤에 버프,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많이 따라왔어.
아, 지금 아깝긴 한데, 야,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 아직 괜찮아. 우리가 일단, 지금 저쪽 배틀템, 음, 배틀템 다 써가지고 괜찮거든요?
알카, 상대방 알카, 상대방 알카.
충분히. 지금 이제 A 거점이 먼저 들어올 거예요. B 거점이 제일 먼저 들어올 거고, 자, B 여기 먹어주고, 그 다음 나오면 A가 홍이 가서 먹어주세요. 자, 지금은 배틀템 있으면 아껴요. 최대한 아끼고.
네, 생겼다.
아, 감전.
자, A, A, A.
아,
A로, A로, A로 뭐야?
자, A 올라가요, A 올라가요.
바로 A로.
A로 바로, A 다가, A 다가.
아, 씨. 다 걸렸네.
자, 이제 C 거점 생겼거든요. 홍이, 홍이는 내려와요, 홍이. 홍이 C 거점. 홍이. 홍이 내려와요, 홍이.
가운데 힐 쓸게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자, 여기 두 명이거든요, 두 명. 자, 두 명입니다, 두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아!
A, 셋, C, 셋, C, 셋.
자, C 먹혔어요. 오케이, A에 집중하세요. A로 다 올라가.
씨발, 수면이야.
J 다 올라가. A부터 먹어. A, A 꼭 먹어야 돼요, 이번에. 자, 여러분들, 그 홍이, 홍이는 내 오더 듣지 말고 무조건 나오는데 먼저 가서 거기 좀 checking해주세요.
네.
어, 저 B가 좀 생성됐거든요? 자, 홍이 나랑 B가, B, B 컷.
네.
자, 야, B에 지금 두 명 있어요, 두 명. 자, B 내려와 주세요, B.
세 명.
여러분들, 다, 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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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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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지금 내려와.
한 명, 한 명만 묶고 내려와요. 한 명만 묶고 다 뒤로.
B 무조건 먹어야 돼, 지금.
비트, 비트, 비트.
모이지 마, 모이지 마.
어.
비트. 아, 나
B 먹자, B
오케이.
죽었다.
먹자.
자, 좋습니다. 좋아요. 저 괜찮아요. 지금, 지금 많이 왔으니까.
올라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B 거의 다, 반, 반 먹었어요.
오케이. 자, 최대한 지켜, 최대한 지켜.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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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지금 다 오고 있거든? 자, 지켜줘요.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래 C, C.
좋았어. 자, C, 마지막 C로 와줘.
C,
C로 지금. B 거점 끝났으니까 C로, C로 come on.
바로 먹이, 먹었어요.
자, 우리 이길 수 있어! 여기만 잡으면 돼. C로 다 와! 지금 이 번!
아,
홍 이 번! 좀 와오라고, C로 지금 거기 왜 있어? 먹어, 여기 먹으면, 여기 먹으면, 여기 먹어. 빨리 좀 와봐.
아.
지금 많이 따라왔어, 많이 따라왔어, 지금. 지금 많이 따라왔어.
싫어, 싫어.
빨리 와봐.
보고 있다고!
이거, 이거 먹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C.
자, 무조건 지금 버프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저 먹,
지금 C로 와, C로.
저거, 저 먹고 있는 애 때려야 돼. A, A로 저 바로 올라갈게요.
뒤에.
있어? 젠장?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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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지금 좋아, 좋아. 형들.
아, 씨.
에이.
A로 와줘요, 한 명.
아, 왜 이렇게 많아?
자, 지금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뱉었어, 뱉었어.
아, 씨. 아까, 진-
아, A 먹혔어, 씨. A로 와줘야 돼. 아. 아.
자, 홍이만, 홍이만, 홍이만 단독으로 행동해요, 계속.
아.
저 C도 지금 약간 간당간당한데, A 먹혔어요?
너무 많은데?
어. 아, 괜찮아. 아, 씨, 그래. 아, 괜찮아.
아, 졌다, 이거.
잘했어, 잘했어.
아, 졌어, 졌어.
자, 저쪽은 이길 수가 없다. 아,
아,
아, 내가 딜을 너무 못 넣었네. 저쪽 화염병 썼죠?
아, 아, 졌어.
아, 내가 딜을 너무 못 넣었네. 괜히 샷건 몇 번 뽑으려고 했다가, 아.
아, 비트 너무.